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다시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자, 스탑. 자, 이제 그 다음 찬양 알지? 헤이호 하고 우리 찬양할 건데, 자, 다리를 일어날 준비를 해봐. 다리를 일어나지 말고, 자, 일어날 준비를 하고, 자, 우리 헤이호 하면은 번쩍 일어나서 가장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크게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다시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자, 큰 목소리로 헤이호 준비됐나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다시 한 번 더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다시 한 번 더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좀만 더 빨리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자, 우리 발과 손을 다해서 이번에 찬양해 볼까요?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나의 발은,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자, 옆에 친구들이랑
내가 주께
팔짱 끼면서 예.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님을
살아. 나의 발은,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다른 친구랑 팔짱 끼면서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님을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다시 이렇게 보면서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님을 사랑해. 자, 우리 보이진 않으시지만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목소리로 크게 찬양해 볼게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네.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다시 한 번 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샬롬. 자, 전도사님이요, 물어볼 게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모양을 잘 알까요? 자, 이게 무슨 모양인지 아는 사람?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네, 동그라미 맞아요. 자, 하나 더. 이번에는 이건 무슨 모양일까요? 무슨 모양이에요? 네, 네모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 이건 무슨 모양일까요? 네, 세모. 이렇게 동그라미, 네모, 세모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동그라미가요, 혼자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네모가 동그라미를 보고 같이 놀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야, 동그라미야, 나랑 같이 좀 놀자. 알았지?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네모를 보더니, 에? 야, 너는 이상하게 생겼잖아. 나는 이렇게 동그라미 예쁜데 너는 뾰족 뾰족 이상하게 생겼어. 너랑 안 놀아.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네모가 마음이 슬퍼졌어요. 네모랑 놀기가 싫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모가 또 동그라미한테 왔어요. 야, 동그라미야, 나랑 좀 같이 놀자. 응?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동그라미가 이번에는 세모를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너도 이상하게 생겼어. 너는 얼굴이 까무잡잡하잖아. 나는 너랑 안 놀 거야. 흥! 그랬더니 세모도 마음이 슬퍼져서 여기 있는 네모와 세모가 동그라미와 함께 놀지 못했어요. 친구들 보세요. 여기 있는 이 동그라미는요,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예, 모든 친구를 같이 사랑하고 함께 해야 하는데 네모도 미워하고 세모도 미워했어요. 모습이 다르다고 해서 여기는 동그라미고 네모, 세모 모습이 다르다고 해서 막 미워하고 막 싫어하고 동그라미가 그랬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오늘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동그라미와 비슷했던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친구들, 베드로가 누군지 알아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인데요, 베드로는요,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었어요. 뭐냐면 이 베드로 아저씨는 동그라미 아저씨였어요. 친구들 기억나요? 동그라미는요, 세모도 미워하고 네모도 미워했잖아요. 근데 베드로의 마음도 동그라미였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동그라미 마음은요, 다른 사람하고 놀지 않으려고 해요. 에? 전도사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베드로는요, 이스라엘 사람만 좋아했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싫어했어요. 에이, 나는 다른 나라 사람들 싫어. 밥도 같이 안 먹을 거야. 만나지도 않을 거야. 이야기도 안 할 거야. 악수도 안 할 거야. 그냥 베드로는요, 동그라미처럼 이스라엘 사람들만 계속 계속 좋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베드로 아저씨가요, 꿈을 꾸게 됐는데 그 꿈이요, 좀 이상한 꿈이었어요. 꿈에 동물들이 나왔는데 무슨 동물이 나왔는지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처음에 어떤 동물이 나왔냐면요, 꿈에 꼴꼴 꼴꼴 누가 나왔어요? 돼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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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왔게요? 개구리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예, 꿈에서 새도 나오고요. 또 마지막은 이게 뭘까요, 친구들? 예, 꿈에 이 동물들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동물들이 이렇게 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모습을 베드로가 봤어요. 그런데 이 동물들은요, 친구들 잘 보세요. 이 동물들은 베드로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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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하던 동물들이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동물들은요, 막 가까이 오면 에이, 더러워, 저리 가, 에이, 아우, 만지지 마, 아우, 너무 더러워, 싫어, 이랬던 동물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동물들이 꿈에 나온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이 동물을 잡아먹어라. 에? 하나님, 이렇게 더럽고 이렇게 싫은 동물을 나보고 먹으라고요? 아니요. 저는요, 너무 더러워서 먹을 수가 없어요. 싫어요. 이렇게 싫다고 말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한 번 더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괜찮으니까 이 동물들 빨리 먹어.
에? 하나님, 근데요, 이렇게 내가 싫어하는 동물들 먹으면요, 사람들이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베드로는 먹었대요 하면서 놀릴 거예요. 저 안 먹을래요. 싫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계속 싫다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이 동물들이 아니야, 괜찮아, 이 동물들은 깨끗해 하고 먹으라고 하셨어요. 이런 일이 3번 있은 후에 이 동물 바구니는 하늘로 다시 올라가고요, 베드로는 잠에서 깼어요. 아, 꿈이었구나. 근데 이상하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꿈을 나에게 꾸게 하셨을까? 왜 내가 싫어하는 동물들을 하나님은 깨끗하다고 하셨을까? 베드로가 궁금했어요. 근데 바로 그때 누가 베드로를 찾아왔어요. 계십니까? 계세요? 하고 이렇게 봤는데요, 그 사람들을 찾아온 사람들은 바로 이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베드로 선생님을 만나러 왔어요. 이렇게 누구인지 봤더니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에? 뭐라고? 다른 나라? 베드로는 반갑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했죠, 친구들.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좋아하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알고 봤더니 저기 멀리 있는 고넬료라는 사람이 이 사람들을 보내서 베드로 아저씨를 초대하고 싶어 했대요. 근데 베드로는 다른 나라 사람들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에이, 나는 안 가야지. 나는 다른 나라 사람들 싫으니까 안 갈 거야 하고 싫어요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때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그러지 말고 너 이 사람들을 한번 따라가 보렴. 에? 베드로가 이상한 거예요. 하나님, 아까 전에 동물 꿈도 그렇고 여기 다른 나라 사람도 그렇고 왜 자꾸 내가 싫어하는 것들을 하라고 하세요? 이렇게 생각했지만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라가서 고넬료를 만났어요. 다른 나라 사람이었던 고넬료와 그 하인들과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그때서야 아, 알았다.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겠어 하고는 얼굴 표정에 웃음이 생겼어요. 그건 바로 내가 싫어하던 사람들, 내가 싫어하던 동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이든지 어떠한 모양이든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구나. 베드로가 생각하게 됐어요. 맞아요, 친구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서 오늘 성경 말씀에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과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게 된 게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친구들, 오늘 말씀 보니까 되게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뭐냐 하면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난 이야기인데요. 이건 되게 놀라운 이야기예요. 에? 전도사님, 이게 무슨 놀라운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만 좋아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예수님 이야기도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만 했어요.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만 예수님 이야기 할 거야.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할 거야 생각했는데 오늘 하나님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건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은 여기 동그라미 베드로 아저씨뿐만 아니라 여기에 나와 있는 세모 고넬료 아저씨, 또 네모 다른 나라 사람들, 또 다른 모양 사람들, 다른 나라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신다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요, 친구들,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여기 있는 유치일부 친구들도 모두 사랑하세요. 에? 어떻게 사랑하시지? 궁금하죠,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어떻게 사랑하는지 지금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한번 붙여주세요. 자, 전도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지금 하트 표시 받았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이야, 한번 보세요, 친구들. 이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사랑하신대요. 그런데 옆에 친구들도 한번 보세요. 옆에 친구들. 옆에 친구들도 하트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나님은요, 나도 사랑하시지만 옆에 친구도 사랑하시고요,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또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랑의 마음을 나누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유치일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이 하트의 마음을 다른 사람들과도 잘 나눌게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이야, 잘했어요. 자, 우리 그런 친구들은 이 시간 전도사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무릎은 두 눈은, 두 손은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나와 모습이 달라도, 나와 생각이 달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